할렐루야. 오늘 화요일입니다. 오늘도 주님 은혜 안에서 이 하루를 시작하고 하루 종일 주의 은혜 속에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은 에베소 이 장 이 절 말씀입니다. 그때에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권세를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라. 그때는 언제인가? 여기 그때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그리스도를 통하여 살려주시기 전에 죄와 허물로부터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고 새 생명을 부여받기 전에, 예수 믿기 전에 우리의 영적 상태를 오늘 이 말씀은 설명하고 있습니다. 어, 그때 너희는 어떻게 했느냐? 그 가운데서 행하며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그러니까 이 세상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살아가는 그 풍조, 죄악된 풍조, 하나님을 따르는 그 풍조, 그냥 본능적으로 동물적으로 살아가는 그 풍조, 그런 식으로 우리도 살았다 하는 것입니다. 사실 뭐 오늘 교회에서 예수를 믿고 구원받은 우리나 세상 사람이나 근본은 다를 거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도 역시 하나님 은혜로 부름받기 전에는 그들과 하나도 다를 것이 똑같이 세상에 그냥 흘러가는 풍조를 따라 살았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하나님 앞에 교만할 이유가 하나도 없는 것이, 왜? 우리도 본질적으로 그들과 전혀 다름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그 가운데 행하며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공중권세 잡은 자 누굽니까? 그건 두말할 것 없이 원수마귀 사탄 아닙니까? 공중권세 잡은 자. 참 생각만 해도 끔찍한 하나님을 대적하던 그 사탄. 오늘도 우리는 꼼짝없이 과거에는 그 사탄이 시키는 대로 하고 사탄이 끌고 가는 대로 끌려갖고 그냥 사탄의 그 쇠사슬에 매여가지고 벗어날 수가 없는, 예. 마치 애굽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라고 하는 큰 소나기에서 못 벗어나듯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무리 벗어나고 싶어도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 열 가지 재앙을 내리시니까 비로소 굴복했지, 이스라엘 백성 스스로는 영원토록 그 애굽의 종에서 벗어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바로는 바로 마귀 사탄을 상징하는 존재죠. 오늘도 우리는 이 세상에 근본적으로 세상 풍조를 따르면서 마귀 사탄을 따라가든 공중권세를 잡은 자를 따라가든 그를 따르고 그를 숭배하고 그렇게 살았던 존재라는 것입니다. 어, 그리고 공중권세를 잡은 자를 따라서니 곧 지금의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라, 영이라 그랬습니다. 사람도 근본적으로 하나님으로부터 영을 받았습니다. 인간은 영적인 존재입니다. 거기에다가 하나님께서 성령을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놀라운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전에는 이 우리의 영에다가 누가 우리를 지배했느냐? 원수마귀 사탄이 우리들 가운데에 역사했다 그 말입니다. 그 역사하는 영이라. 이 사탄의 영의 지배를 받았다. 생각해도 소름이 끼치고 끔찍한 것입니다.
원수마귀 사탄의 완전한 통제와 지배를 받고 거기에서 벗어날래 벗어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인간은 절대로 자력으로서는 그 원수마귀 사탄의 손아귀에서 못 빠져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를 갖다 해방해 주시니까 우리가 해방되어졌지, 그렇지 않으면 그 누구도 그 손아귀에서는 못 벗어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스스로 예수를 믿을 사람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가지고 성령을 선물로 주시고 예수님을 영접할 수 있도록 믿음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지, 이것도 우리에게 생산된 게 아니고 외부로부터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선물의 결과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자랑할 거 하나도 없는 것이, 근본은 전부 다 마귀 사탄을 따랐던 존재들이고 그 사탄의 영이 우리를 지배했던 존재였고 세상 풍조를 따라 살아갔던 우리들이었다. 이 세상 사람과 하나도 다를 것 없던 우리를 하나님께서 이렇게 불러주셔가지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영원한 천국을 소망하며 살아가게 하시니 얼마나 감사한 일인가. 오늘도 이 놀라운 은혜를 따라 감사하며 살아가는 모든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원래는 우리들도 세상 저 밖에 있는 사람 하나도 다를 것 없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권세를 잡은 자를 따를 수밖에 없었던 우리들, 그리고 그들의 악한 사탄의 영의 지배를 받던 우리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하여 새 생명을 우리에게 주시고 성령을 통하여 이 악의 영들로부터 벗어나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인 줄 알고 날마다 감사 찬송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하루를 살아갈 때도 우리는 하나님 주시는 생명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오늘도 우리는 새 생명을 부여받은 사람답게 이 세상 사람과는 차별 있게 세상 풍조를 따르는 사람과는 다르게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은혜 아니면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크신 계획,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크신 계획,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여러분들만 고백하시겠습니까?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견디게 하시네. 은혜 아니면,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나의 모든 것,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오직 예수뿐이네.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